안녕하세요. 명당부동산 김동수 소장입니다. 오늘은 귀농귀촌을 위해 많은 고민을 하셨던 분들에게 꼭 필요한 매물이 아닐까 싶은 곳인데요. 우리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이고요. 마을이 잘 형성되어 있는 우리 토지는 충북 제천시 수산면 수곡리에 위치하였고요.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40%의 건축행위가 가능한 토지예요. 지목은 전으로 토지 면적은 4053제곱미터의 넓은 면적이라 한쪽에 예쁜 주택을 짓고도 농업경영체 등록이나 조합원 가입을 하여 농지 혜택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넓은 면적의 토지예요. 우리 토지에서 수산면 소재지까지는 약 8분 거리가 되겠고요. 덕산 면 소재지까지는 약 10분 거리, 남제천 IC까지는 약 43분 거리, 제천 시내까지는 약 56분 거리, 동서울 톨게이트까지는 약 1시간 52분 거리예요. 현재 많은 수수가 심어져 있는 곳이 우리 토지고요. 아스콘 포장도로에 바로 접해 있으며 기본적인 토목공사가 되어 있어 도로와 높낮이가 같이 시작하여 끝으로 갈수록 조금씩 높아지는 곳이에요. 전기와 상수도 모두 기본거리에 있어 신청하신 후 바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곳이고요. 넓은 토지 면적으로 귀농 귀촌하실 분들에게 딱 알맞은 곳이라 보여지는 곳으로 매매 가격은 평당 15만원인 1억 8,390만원이에요. 끝으로 저희 명당부동산은 고객을 먼저 생각하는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매물에 대한 현장 방문이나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 연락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명당부동산 김소장이었습니다.